누라. 안녕하세요, 두라프TV입니다. 저는 지금 이제 인천공항으로 이동해서 미국으로 갈 거예요. 어떻게 갈 거냐면 미국에서 이제 LA에 갔다가 LA에서 이제 미네소타로 경유해서 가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갈 건데 제가 비행기를 많이 타잖아요. 어떻게 보면 유학생이니까 비행기 탈 때마다 제가 어떻게 그렇게 긴 시간을 지내는지 꿀팁 같은 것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미국에 가면서 제가 이제 유학생으로서 우리나라를 떠나고 이제 미국으로 공부를 하러 가잖아요. 그 공부를 하러 가는 그 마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마음이 있어요. 근데 그 마음들 중에 두 가지 마음을 여러분들이랑 나눌게요. 미국에 가면서. 그러니까 같이 미국으로 가시죠. Let's go! 방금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탑승 수속 다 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한식을 먹으러 왔어요. 이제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아들 들어가는데 한마디 해주시죠. 하죠. 네, 저는 이제 방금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수속 다 마치고 여기 안에 들어왔어요. 면세점 있는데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매번 갈 때마다 실감이 안 돼요. <laughs> 진짜 유학생분들이라면 공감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미국 유학생으로서 이제 미국에 갈 때마다 느끼는 감정에 대해서 제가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조금 많이 불안해요. 불안하고 약간 두렵기도 해요. 한국에 있을 때 그냥 한국말만 쓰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니까 그런 개념이 없어요. 아, 내가 주변에 약간 피해의식도 없고. 그런데 이상하게 미국에 가면은 내가 이제 이방인이다, 그리고 언어도 다르게 쓴다라는 그런 마인드 때문에 약간 좀 힘들고 약간 걱정도 돼요. 또 좋은 부분도 있어요. 좋은 부분은 지금 제가 미네소타 도착해서 방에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비행기 그래도 많이 타봤으니까 제가 어떻게 비행기에서 장시간 동안 지내는지, 이걸 이렇게 지내면 조금 빨리 간다라는 그런 꿀팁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비행기 타러 갈까요?
비행기에서 시간 빨리 보내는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가 뭐냐면 빼빼로예요. 예? 비행기를 타기 전에 좋아하는 과자를 들고 타면 커피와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거죠. 하늘에서 먹는 과자는 아 꿀맛. 두 번째는 유튜브 레드예요. 유튜브 레드는 유튜브에 정식으로 돈을 내고 이용하는 시스템인데요. 이걸 하게 되면 오프라인으로 제가 좋아하는 영상을 볼 수 있어서 유튜브 광팬인 저에게는 비행기에서 시간을 빨리 보낼 수 있게 만들죠. 세 번째는 웹툰을 임시 저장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몇몇 웹툰들을 한 번에 몰아서 비행기 안에서 읽는데 그러면 시간이 빨리 간다는 말씀. 네 번째는 출출할 때 라면을 시켜서 먹으면서 영화를 보면 시간이 빨리 지나가죠. 마지막은 꿀잠입니다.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 어느샌가 미국에 도착을 하게 되더라고요. 드디어 미네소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진짜 힘들다. 진짜 이게 정장 다 하면은 몇 시간 걸리냐면 제가 봤을 때는 한 20시간 정도 걸린 게 아닌가. <laughs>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이제 미국 도착했으니까. 근데 저 먼저 씻고 좀만 쉬다가 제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방금 씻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미국에 올 때마다 느끼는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저 밥을 못 먹어서 지금 밥 좀 먹을게요. 지금 몇 시냐면 지금 9시 53분이에요. 아, 배고파. 밤에 늦게 들어와서 제가 아직 여기 지리도 잘 몰라서 어디 돌아다닐 수도 없고 해서 그냥 제가 아끼는 햇반과 고추참치를 꺼내서 먹는데 이것만 있으면 최고죠, 진짜. 제가 아까 인천공항에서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한국을 떠난다는 게 정말로 불안한 거고 너무 어떻게 보면은 걱정도 많고 그런데 또 다르게 보면은 두 번째 제가 느끼는 감정은 그만큼 기대감도 크고 그만큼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것도 많아요. 더 노력을 해서 내가 얼마큼 다음 방학까지 성장을 해 있을까, 내가 얼마큼 노력을 할까, 그런 기대감도 솔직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미국에 왔으니까 진짜 노력해야죠. 진짜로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도 하고 그러면서 진짜 열심히 살 생각으로 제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설렘과 기대감이 있으면은 그만큼 걱정과 불안감이 있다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이치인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엄청 뜻을 갖고 있다는 거죠. 아마도 대부분의 유학생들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유학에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 학기 시작하는데 유학생뿐만 아니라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 모두 다 저희 12월까지 진짜 열심히 한번 살아보죠. 물론 걱정과 떨림이 있고 불안한 감은 있겠지만 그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기대감과 설렘으로 노력을 해서 성장하길 원합니다. <laughs> 이제 저는 밥을 먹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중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두라프가 펜실베니아에 왜 안 가고 미네소타에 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이번에 맞춰주시면은 제가